경기도 용인시 강남대학교 바로 옆에 있는 강남근린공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공원으로 진입할 수 있는 길은 두 곳이 있습니다. 강남대학교에서 좀 더 가까운 입구는 이렇게 계단을 통해서 올라갈 수 있는 길입니다. 강남근린공원은 강남공원이라고도 하는데요. 강남대학교 바로 옆에 있어서 공원 이름에 강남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. 입구 앞에는 희망누리 도서관이 있습니다. 도서관 양 옆으로 진입할 수 있는 길이 각각 있습니다. 왼쪽 편 입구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디지털 시계와 무대가 있고 앞으로 넓은 잔디광장이 있습니다. 옆에 있는 계단으로 올라가면 넓은 인라인 스케이트장이 있습니다. 준수사항도 읽어보고 입구로 들어가 보았습니다. 트랙 바깥쪽으로 예쁜 색의 꽃 구경도 할 수 있습니다. 꼭 화살표가 표시되어 있는 방향으로 타야 합니다. 초록색 길은 인라인 스케이트를 탈 수 있는 곳이고 안쪽에 붉은색 길은 보행도로입니다. 스케이트장에서 내려다본 잔디 광장입니다. 근린공원에 있는 스케이트장 치고는 꽤 큰 규모입니다. 평일 낮 시간이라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데 아마도 토요일이면 아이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. 입구 옆쪽으로는 벤치와 파고라도 있습니다. 멀리 강남대학교 샬롬관 건물이 보입니다. 옆쪽에 있는 경사로를 통해 내려가 보겠습니다. 방금 내려온 길이고요. 길가에 꽃들이 예쁘네요.
발지압 보도가 있어서 걸어보았습니다. 길이가 꽤 깁니다. 지압이 혈액순환에 좋다고 하니 많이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도서관 옆쪽으로는 운동시설이 설치된 공간이 있습니다. 꽃구경도 하고 인라인 스케이트도 타고 발지압도 할 수 있는 특색 있는 근린공원. 용인시 기흥구에 있는 강남 근린공원이었습니다.